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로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Moroco. 아프리카 서부 해안에 있는 서부 해안에 있는 나라 나라죠. Moroco. 아주 기후가 온난하고 살기 좋은 곳입니다. 그 다음에 지브롤터 해협을 사이에 두고 스페인과 어, 거의 접해 있어서 스페인과 많은 어, 싸움을 하고 한때는 스페인의 일부분을 점령했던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 무어족의 아니 이 모로코족의 어원은 바로 지금 얘기했던 무어족이 되겠습니다. 무어족. 이 무어족이 어, 세운 나라가 바로 모로코입니다. 이 무어의 무어의 코가 붙어서 생긴 나라가 바로 Moroco 민족이죠. Moroco, 모로코란 나라죠. 모로코란 나라입니다. 무어족. 무어족은 대개 어디에 살았냐면 아프리카에 아프리카의 서부 지역에 많이 살았습니다. The Moor of West Africa. 서부 아프리카의 무어족이란 뜻이죠. 제일 많이 살았던 곳이 Western Sahara 이런 곳이었고 그 말, 말리, 니거, 그다음에 Moroco 이 등지에서도 많이 살았던 민족이 바로 무어족입니다. 무어족. 무어족에서 나온 말이 바로 모로코라고 그랬죠. 이 모로코는 여기가 카사블랑카도 있고 라바트도 있는데 바로 위에가 스페인입니다. 그래서 스페인으로 넘어가서 스페인의 이 무어족은 이슬람족입니다. 이슬람. 이슬람을 믿는 민족이기 때문에 스페인에 많은 이슬람 건축과 문화, 양식 등을 남기고 다시 스페인에게 패전당해서 다시 아프리카로 넘어온 민족이기도 합니다. 무어족 전투를 어, 잘했던 민족이고 어, 스페인을 지배했던 민족이기도 합니다. 이 무어족에는 어, 이 모로코는 이 탕헤르라는 지방이 있는데 이 모로코에 탕헤르라는 지방이 있는데 이 탕헤르라고 읽습니다. 지가 히읗 발음으로 나서 탕헤르라는 지방이 있는데 이곳이 바로 어, 지브롤터, 스페인의 지브롤터와 거의 배로 삼십 분도 안 걸리는 지역에 있는 곳입니다. 탕헤르 지역. 지도를 한번 다시 보시면 여기가 스페인이죠. 그 다음에 탕, 탕헤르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지브롤터와 요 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곳이죠. 이렇게 가까운 해협이 있기 때문에 예로부터 이 무어족은, 무어족 S 붙이면은 민족이 되죠. Moors, Moors는 스페인으로 넘어가서 스페인 남부지방을 점령하고 여기에 이슬람 양식의 건물들, 이슬람 문화를 꽃피웠던 그런 민족이기도 합니다. 싸움만 잘했던 것이 아니라 문화도 많이 발달했던 민족이 바로 무어족이고, 이 무어족이 이 아프리카에서 가장 살기 좋기 좋은 이 서부 해안의 지역에 나라를 만든 게 바로 지금의 모로코입니다. 모로코. 모로코는 땅도 비옥하고 어, 자연, 자연이 음, 날씨가 온화해서 아주 살기가 좋아서 지금 많은 어, 인구도 많고 어, 뭐 카사블랑카라는 큰 도시도 있고 그 다음에 많이 관광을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어족이 만든 나라가 바로 모로코다. 모로코의 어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모로코에는 바로 또 하나 더 알아볼게. 아까 탕헤르가 있다고 그랬었죠. 탕헤르. 이 탕헤르에서 많이 길렀던 어, 식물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tangerine입니다. Tangerine. Tangerine, tangerine, tanger. 여기까지는 탕해하고 비슷하죠. 린. 그래서 이 탕헤르에서 길렀던 식물이다. Tangerine이라고 지금 영어로는 tangerine이라고 발음하죠. 우리말로는 거의 귤과 같은 그런 과일 이름입니다. 그래서 귤을 tangerine이라고 하는데 tangerine의 어원은 바로 모로코의 탕헤르에서 온 말입니다. 모로코의 탕헤르. 모로코의 탕헤르란 도시에서 많이 길렀던 그런 식물에서 열린 열매가 바로 tangerine입니다. Tangerine. 예, 이상입니다.